혹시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상자 속 고양이가 살아있는 동시에 죽어있다는 조금은 기묘하고 섬뜩하게 들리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는 사실 현대 물리학의 핵심, 양자역학의 세계를 엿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열쇠입니다. 단순한 고양이 이야기가 아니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를 뒤흔든 개념이죠. 십구 세기 말까지만 해도 물리학자들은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위대한 아이작 뉴턴이 정립한 고전역학으로 행성의 움직임부터 사과가 떨어지는 현상까지 세상의 모든 움직임을 명쾌하게 설명할 수 있다고 믿었죠. 마치 잘 짜인 거대한 시계처럼 우주를 이해했습니다. 모든 원인에는 예측 가능한 결과가 따른다고 생각했죠. 이것이 바로 결정론적인 세계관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정해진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고요. 하지만 완벽해 보였던 이 고전역학의 그림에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나타나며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뜨거운 물체가 내는 빛의 색깔, 즉 흑체 복사 현상을 기존 이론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때 독일의 물리학자 막스 플랑크가 천구백 년에 혁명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 에너지가 물처럼 연속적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동전처럼 뚝뚝 끊어진 덩어리, 즉 양자라는 단위로만 존재하고 전달될 수 있다는 가설이었죠. 그는 에너지 덩어리의 크기가 빛의 진동수에 비례하며 그 비례 상수를 플랑크 상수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는 에너지가 특정 값들만 가질 수 있다는 양자화라는 개념의 시작이었습니다. 고전 물리학과는 완전히 다른 생각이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상대성 이론으로 너무나 유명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역시 이 새로운 양자 이론의 발전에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플랑크의 아이디어를 빛에 적용하여 빛이 파동인 동시에 광자라는 입자처럼 행동한다는 것을 증명했죠. 금속의 특정 진동수 이상의 빛을 쬐면 전자가 튀어나오는 광전 효과를 빛 입자 가설로 완벽하게 설명해낸 것입니다. 이 업적으로 아인슈타인은 천구백이십일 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상대성 이론이 아니라 광전 효과로 받았다는 점이 흥미롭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양자역학의 발전에 크게 기여한 아인슈타인은 정작 양자역학이 내포한 확률론적 해석에는 평생 동안 회의적이었습니다. 세상이 확률과 우연에 의해 지배된다는 생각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죠. 그래서 그 유명한 말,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는 말을 남긴 것입니다. 양자역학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세계, 원자나 전자, 광자 같은 미시 입자들의 세계를 다루는 학문입니다. 이 작은 세계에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세계의 상식과는 전혀 다른 기묘하고 놀라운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구공은 치면 어디로 갈지 정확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자 세계의 입자는 입자이면서 동시에 파동의 성질을 가집니다.
파동성 입자 이중성이라고 불리는 이 성질 때문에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하게 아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더욱 신기한 것은 우리가 그 입자의 상태를 관측하려고 시도하는 순간 마치 확률의 파동이 한 점으로 수축하듯 그 상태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관측하기 전까지는 여러 가능성이 중첩된 상태로 존재하다가 관측이라는 행위가 결과를 확정 짓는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독일 물리학자 베르너 하이젠베르크가 밝힌 불확정성 원리입니다. 어떤 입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 입자의 운동량에 대한 정보는 더욱 불확실해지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라는 원리죠. 측정에는 근본적인 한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양자역학의 또 다른 핵심 개념은 중첩입니다. 관측되기 전까지 하나의 양자 시스템은 여러 가능한 상태를 동시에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동전이 던져져 공중에 떠있는 동안 앞면과 뒷면의 상태가 중첩되어 있듯이 양자입자도 여러 상태가 확률적으로 겹쳐있는 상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묘하고 반직관적인 양자역학의 특징들, 특히 중첩이라는 개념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기 위해 오스트리아의 물리학자 에르빈 슈뢰딩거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고안한 사고 실험이 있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슈뢰딩거의 고양이입니다. 상상해봅시다. 외부와 완전히 차단된 밀폐된 상자 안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적은 양의 방사성 물질, 방사선을 감지하는 가이거 계수기, 가이거 계수기와 연결된 망치, 그리고 독가스가 든 유리병이 함께 들어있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것은 머릿속으로만 하는 생각 실험입니다. 이 실험의 핵심 장치는 바로 방사성 원자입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이 원자는 특정 시간이 지났을 때 붕괴할 수도 있고 붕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언제 붕괴할지는 예측할 수 없으며 오직 확률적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정 시간 후 이 원자는 붕괴한 상태와 붕괴하지 않은 상태가 중첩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만약 원자가 붕괴하면 방사선이 방출되고 가이거 계수기가 이를 감지합니다. 계수기가 작동하면 연결된 망치가 내려쳐 유리병을 깨뜨리고 독가스가 퍼집니다. 결국 상자 안의 고양이는 죽게 되겠죠. 반대로 만약 원자가 붕괴하지 않으면 이 모든 장치는 작동하지 않고 고양이는 무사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상자 뚜껑을 열어 내부를 관측하기 전까지 미시 세계의 방사성 원자는 양자역학의 원리에 따라 붕괴함과 동시에 붕괴하지 않은 중첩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자의 상태는 고양이의 생사라는 거시적인 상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자를 열어보기 전까지 고양이 역시 죽어있는 상태와 동시에 살아있는 상태가 중첩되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슈뢰딩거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 세계의 기묘한 중첩 현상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고양이라는 것이 세계의 존재에 적용하면 이렇게 살아있으면서 동시에 죽어있는 말도 안 되고 끔찍하기까지 한 결론에 도달한다는 것을 보여주려 한 것입니다. 그의 의도는 양자역학의 코펜하겐 해석, 특히 관측의 역할을 강조하는 해석이 불완전하며 미시세계와 거시세계를 연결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점을 비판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내 고양이 실험이 이렇게 유명해질 줄 알았다면 이걸 발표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후회했다는 말도 전해집니다. 하지만 슈뢰딩거의 비판적인 의도와는 달리 이 사고 실험은 양자역학의 해석에 대한 논쟁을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닐스 보어와 베르너 하이젠베르크를 중심으로 한 코펜하겐 해석 지지자들은 관측이라는 행위 자체가 양자계와 상호작용하여 중첩 상태를 깨뜨리고 여러 가능성 중 하나의 상태로 현실을 확정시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상자를 여는 관측 행위가 이루어지는 순간 고양이는 살아있거나 죽은 둘 중 하나의 상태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상자를 열 때마다 고양이가 살아있는 우주와 죽어있는 우주로 세상이 갈라진다는 휴 에버릿의 다세계 해석처럼 말이죠. 어떤 해석이 우주의 진실을 담고 있는지는 아직도 물리학계의 뜨거운 논쟁거리입니다. 다시 한번 실제로 이런 잔인한 실험을 한 물리학자는 없으니 안심하세요. 어쩌면 상자 속 고양이는 태평하게 낮잠을 자면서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집사야, 간식 시간 아니뇨? 슈뢰딩거의 고양이는 단순한 물리학의 사고 실험을 넘어서 우리 존재와 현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깊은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과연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과 우주의 모든 사건들은 이미 정해진 경로를 따라 흘러가는 것일까요? 양자역학이 보여주는 세상의 근본적인 불확정성과 확률적 성격은 어쩌면 세상이 미리 결정된 각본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열려있는 공간이라는 것을 암시하는지도 모릅니다. 마치 관측되기 전까지 여러 상태가 공존하는 양자처럼 우리의 미래도 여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양자역학의 또 다른 기묘한 현상인 양자얽힘은 이런 생각을 더욱 확장시킵니다. 멀리 떨어진 두 입자가 마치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것처럼 하나의 상태가 결정되면 다른 하나의 상태도 즉시 결정되는 현상이죠. 아인슈타인은 이를 유령 같은 원격작용이라 부르며 비판했지만 실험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이는 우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게 연결되어 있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뉴턴의 시계처럼 정교하고 예측 가능했던 고전역학의 우주에서 시작해 플랑크와 아인슈타인이 문을 연 양자세계의 놀라운 법칙들을 거쳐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던진 역설적인 질문과 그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까지 우리는 참으로 길고 흥미로운 지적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미래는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상자를 열기 전 슈뢰딩거의 고양이의 상태처럼 말이죠. 어떤 결과가 우리를 기다릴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불확실성이 우리에게 희망과 자유를 줍니다. 미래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기에 우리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미래가 확률과 가능성으로 열려있기에 우리는 노력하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우리 스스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세상은 신비롭고 예측 불가능하지만 바로 그렇기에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이 아닐까요?